오늘은 성령이신 성령으로 충만하라. 시작.
성령으로 충만하라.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시작. 시작. 성, 생명이신 생명이신 성령으로 충만하라. 다시 한번 생명이신 성령으로 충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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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시고 이렇게 함께 예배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이 선포될 때 구하는 자는 받게 되고 찾는 자에게 찾아낼 것이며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은혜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아프리카 여러 곳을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한 사람입니다. 한 번은 영향력이 큰 어느 부족 추장이 다스리는 지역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추장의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 추장의 허락이란 다른 게 아니라 선물을 교환해서 친구가 되는 거예요. 뭐를? 선물을 교환해서 친구가 되는 거. 추장의 마음에 드는 물건을 선물하면 추장도 자기 것 가운데 하나를 답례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을 통해서 친구가 되면 모든 지역에서 마음대로 활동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리빙스턴은 가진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고작해야 옷과 책, 시계, 그리고 젖짤 수 있는 염소 한 마리였어요. 다른 것보다 리빙스턴은 염소를 아꼈는데 그 이유는 아프리카 어디를 가든지 물 대신에 염소젖을 짜먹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추장이 그 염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몹시 갖고 싶어 했습니다. 리빙스턴은 할 수 없이 그 염소를 선물로 주었고 그는 추장으로부터 무늬가 새겨져 있는 지팡이 하나를 얻었습니다. 얼룩무늬가 있는 지팡이를 받았어요. 리빙스턴은 몹시 낙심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왜 내가 그렇게 아끼는 염소를 가져가게 하시고 이 쓸모없는 지팡이를 얻게 하셨나요? 라고 불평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부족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 지팡이는요, 보통 지팡이가 아니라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홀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그가 통치하는 마을 어디에서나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지팡이만 있으면. 왕이 당신을 그렇게 높여서 귀한 것을 주신 겁니다.
그 사람의 말대로 리빙스턴은 그 후 지팡이 덕분에 중앙 아프리카 어느 지역에도 갈 수 있었고, 그를 따라서 선교사들이 들어왔고 결국 수많은 결심자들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하찮게 생각했던 지팡이가 그렇게 큰 역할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께 귀한 것을 바쳐놓고 속으로 잃었다고 불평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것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에 대해서 몰라서. 하나님은 우리가 바친 것보다 더 훨씬 좋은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는 분이심을 믿는 분만 아멘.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뭐예요? 오늘 말씀 속에 우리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귀한 보석을 발견할 수 있어요. 보석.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되어질 수 있는 작고 아름다운 단어들입니다. 예수, 사랑, 은혜와 긍휼, 자비, 겸손 같은 게요. 예수, 시작. 예수, 사랑, 은혜와 긍휼, 자비, 겸손. 이들 모두는 소유할 수 없는 아주 투명하고 진실한 것들입니다. 아주 투명하고. 우리는 이 가운데서 생명이라는 단어를 발견하게 됩니다. 생명. 생명은요, 죽음과 어둠을 모릅니다. 생명 안에는 창조와 소망이 있고, 이 생명을 듣는 자로 하여금 살리고 치유하고 새롭게 하는 일을 꿈꾸게 만듭니다. 원수마귀 병마 떠나간다. 그럼 그때부터 꿈을 꾸는 거야. 와, 내 안에 생명이 들어온다. 창조 생명이 들어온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를 바꿔서 쓸 수 있는 단어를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생명은 성령 안에 포함되며 성령은 자신의 생명을 친히 나누어 주십니다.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주님, 이 시간에 생명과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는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요, 죄와 허물로 철저하게 죽었던 죄인이 구원을 받게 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옮겨지게 됩니다. 이것을 중생 또는 거듭남이라고 합니다. 영적 측면에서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은요, 오직 죄인을 살리시는 성령님의 생명의 역사가 없이는 거듭나는 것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오직 성령만이 죄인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아멘. 아우, 나는 왜 안 되지? 근데 성령이 오늘 죄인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 수 있어. 성령님만이 여러분을 성령의 사람을 만들 수 있어. 오늘 그 역사가 일어난다. 할렐루야. 아멘. 중요한 사실은요, 이 영혼의 구원이 성령님 단독으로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불신의 죄 가운데서 길을 잃은 영혼들에게 자신의 죄를 깨닫도록 하는 일과, 오늘 또 말씀드리지만 깨닫게 하는, 이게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신다고요. 세상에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시는 일을 성령님 하시는 거예요. 죄를 깨닫게 하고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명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실제로는 보지 못하고 있을 때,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요. 성경 속의 바리새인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만 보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기 위해서 평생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정작 메시아를 보지 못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들에게 말씀하시는데도 그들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들으려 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을 보고 듣기 위해서 평생 사는 사람들이 정작 보고 듣지를 못한다는 것이에요. 이처럼 주님은요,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듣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습관이 있어. 나는 이런 사람. 히브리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의 마음을 어떻게? 강팍해 말라 하였더니. 오늘 강팍, 강팍한 마음에 물러가고 성령의 부드러운 마음으로, 아멘. 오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방향들이 바뀐다. 아멘. 그럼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위해서는, 예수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첫째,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영안을 단련시켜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 영안을 단련시켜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 보니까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우리의 눈은요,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을 집중해서 봅니다. 그렇죠? 나의 눈이 아름다운 것, 좋은 것, 긍정적인 것을 보도록 습관이 되어 있으면 아름답고 좋은 것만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똑같은 아름다운 것, 좋은 것을 보고 있어도 내 눈이 단점과 더러운 것을, 짜증나는 것을 보는데 훈련이 되어 있다면 단점만 보여요. 장점이 안 보여요. 훈련이 돼서. 앉으면 나무 얘기, 앉으면 안 좋은 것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제가 주일날 그랬어요. 여러분이 막 안 좋은 얘기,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은 이 머리에서 생각해서 들은, 들은 말이 내 안에서 그대로 얘기해요. 생각해서 그대로 얘기하고 마음에서 그대로 얘기한다고요. 보는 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영안이 단련돼야 돼. 훈련돼야 돼. 아멘. 아무리 좋은 것을 봐도 이 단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좋은 줄 몰라요. 꽃이 그렇게 아름다운데도 저는 보면 예배를 끝날 무렵 되면 얼굴들이 너무 아름다워지는 거야. 이게 중요한 말씀 같아요. 아무리 감사할 조건을 줘도 감사를 안 보여. 안 보인다고요. 에이, 목사님 아니야. 우리 눈은요, 우리가 보고 싶은 것에 집중해야 됐어요. 거기에 딱 집중되어 있어요. 똑같은 아름다운 것, 좋은 것을 보고 있어도 내 눈이 단점과 더러운 것, 짜증나는 것 보는데 훈련이 돼 있다고요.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분은 치료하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처럼 우리 영안도 죄와 사단과 세상의 물질을 바라보는데 습관이 되어 있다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해요.
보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생명 되신 성령님이 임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영안이 열리고 중요한 것을 바라보는 지혜를 소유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 다윗을 떠올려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온 나라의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쫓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의 삶은 거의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위기를 겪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럴 때 우리가 깨닫는 건 뭐예요? 이전에 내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던 것이 헛된 것임을 깨닫게 돼요. 요즘에 저는요, 더 그런 것 같아요. 소중한 게 없어. 소중한 게 없어. 발 좀 편했으면 좋겠고, 강단했을 때 입을 옷만 있으면 소중한 게 없어. 다윗은요, 위기 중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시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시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다윗은요, 환경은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끝난 것처럼 딱 보였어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인생의 날들이 하나님 안에서 정해져 있음을 깨달았어요. 하나님 안에서 정해져 있음을 깨달았어요. 우리 딸은 코로나 주사 맞고 폐가 다 나가서 이거 와서 보라고 그러는데 하나도 없어요. 이게 삼 일, 삼 일 선고하는데 아닌데, 나는 아닌데 그만 볼래요. 그만 보여줘. 안 볼래요. 근데 보니까 이제 중환자실도 아주 특수 중환자실에 넣어놓고 의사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설교하고 또 뛰어가는 거야. 중환자실 문에서 못 들어가는 거야. 문에 대고 막 기도하는 거야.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거야. 한 번만 귀에다 대주세요. 안 된대. 못 듣는데요. 죽어있는 사람 못 듣느냐고. 그러면 또 설교하고 또 가요. 또 가요.
근데 주일날인데 주일 설교해야 되잖아요. 갑자기 성도들 다 일어나래요. 다 일어나라고. 두 손 들으라고. 서혜경 살려달라고 기도해달라고. 살았어요. 사장을 안 탄 애가 요새 화장을 하니까 뭐 나하고 똑같아. 너무 이뻐. 다윗의 환경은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 딸도 끝났어. 얼마나 내가 간절하게 기도를 부르짖었는지 성도들도 막 삼 층에서 본당에서 울고 불고 얼마나 간절했던지 여기서 뚝 해. 이게 숨이 딱 끊어져. 근데 겁도 안 나. 그래서 밑으로 주저앉았어요. 서목사가 뛰어왔어. 하나님 저 살려주세요. 우리 딸 살려주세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성도들 나가는 아들 손잡고 다 성도들 악수 다 했어요. 다 했고. 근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 산다. 내가 지금 끝난 것 같지만 하나님은 끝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나 그는 자신의 인생을, 인생의 날들이 하나님 안에서 정해져 있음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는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아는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자였어요. 무엇을 버려야 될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아는 하나 그 지혜로운 마음을 가졌어요. 이것이 내가 붙잡을 거 아닌 것도 붙잡고 있다면 빨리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붙잡아야 할 것을 붙잡아야 되고. 여러분 이 시간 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구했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더덕더덕 마음의 생각에 너무너무 갖고 이건 쓸데없는 거야. 불합리한 것들이라고 그 영토에 하나님 것을 채워야 되고 내가 가져야 할 것을 가져야 되는데 갖지 말아야 할 것들을 가지고서 기도도 못하고 막 이러고 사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옵소서. 시작. 주여 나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집중할 것을 집중하고 버릴 것을 버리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인생의 날들이 하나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정해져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붙들지 않습니다. 나의 인생의 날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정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안다면 이 세상 것을 연연하지 말고 그거 붙잡지 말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것을 붙잡을지어다. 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야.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 안 붙잡고 주신 거 이것만 붙잡고 있으면 안 된다. 놓고 이거 붙잡을지어다. 아멘. 내 환경이 지금 힘들고 물질도 부족하고 건강도 무너졌지만, 에? 이 모든 것을 내게 주시고 치유하시고 편안을 주신 하나님을 붙들지어다. 붙들면 돼요. 내 생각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이렇게 했는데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붙드는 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